내가 가격을 정한다 평택고덕부동산 자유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나의 조국 나의 천국 경기도 평택시 고덕 국제 신도시가 있는 그곳 진이면 신리 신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총면적 855평 영림 지역 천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받아라. 몽땅, 모두 다, 다 가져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대박의 꿈을 꾸세요. 희망을 가졌어요. 소망을 가지오 믿음, 믿음이 있어야 한다. 여러분 자신을 믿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 또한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가격을 정하. 믿음이 있어야 확신 있는 투자를 할수 있다. 바로 평택에서 저와 함께 정상, 정상, 정상에서 만나자.